최근 노르웨이 선사가 한화오션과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납기에 브이엘씨씨 두 척 신조 발주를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역시 브이엘씨씨 수주에 본격적으로 나설 채비 중이다. 한화오션을 비롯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빅쓰리가 한동안 잠잠했던 브이엘씨씨 수주에 나서는 것은 최근 브이엘씨씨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중국의 슬롯이 거의 다 찼기 때문으로 보인다. 현재 전세계 브이엘씨씨 수주 잔고상 이천이십육 년 납기가 가능한 중국 조선소의 슬롯은 대련, 헝리조선소를 합쳐 열 척 미만일 것으로 추정된다. 반면 한국 조선소의 이천이십육 년 탱커 슬롯은 거의 완전히 비어있다. 발주가 이미 증가한 수에즈막스급은 중국 야드를 먼저 채웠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이후 한국의 빈 슬롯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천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한국은 브이엘씨씨 분야의 강자였으나 중국이 낮은 가격과 빠른 납기를 무기로 시장을 공략하면서 국내 브이엘씨씨 수주는 이천이십일 년을 끝으로 멈췄다. 조선소의 빈 슬롯은 곧 매출 하락으로 직결되므로 조선사는 다소 선가를 낮춰서라도 기간이 많이 남지 않은 슬롯을 채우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낮아진 수주 목표에서 알 수 있듯이 올해 조선업 시황은 작년만큼은 아닐 것이라는 것이 중론이며 작년까지 고가 수주 전략을 유지했던 조선사도 호가 상승을 멈추거나 혹은 선가를 일부 조정해 물량을 확보할 가능성이 크다고 업계에서는 전망하고 있다. 한국 조선사의 대형 탱커 건조 능력은 브이엘씨씨, 수에즈막스 각각 열 척에서 스무 척 수준이다. 각 조선사의 연간 최대 인도 실적은 브이엘씨씨의 경우 한화오션이 열아홉 척으로 가장 많으며 현대중공업 열네 척, 현대삼호 열두 척, 삼성중공업 여덟 척으로 뒤따르고 있다. 수에즈막스급은 삼성중공업이 스무 척으로 가장 많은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뒤이어 현대중공업 열두 척, 현대삼호 열네 척, 한화오션 여섯 척 등이다. 한 증권사의 연구원은 현재 대형 탱커의 수급 상황은 과거 이십 년 이래 가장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며 수년간 지속된 발주 감소로 수주잔고가 절대적으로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발주 랠리가 시작되면 과거의 최대치를 넘기는 발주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내다봤다. 한편 일각에서는 브이엘씨씨가 다른 선박에 비해 선가는 낮고 후판 가격은 더 비싸 수익성이 높은 선박은 아닌 만큼 직접적인 수익 개선으로 이어지기는 힘들 것이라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다. 그러나 빅쓰리 조선소의 수주 전략은 우선 고부가가치선인 가스선 위주의 수주 전략을 베이스로 나머지 도크 슬롯은 급히 채우기보다 중국 조선소들의 저가 수주를 기다려 도크를 채운 다음 한국 조선소들이 남은 도크 슬롯을 채우는 전략으로 선박의 가격을 높게 받으려는 숨은 전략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